안녕하세요, 콩가입니다. 오랜만에 가볍게 문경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강호님입니다.
머리에 올 때까지 잡고 계세요. 고. 머리 올 때까지. 그렇지. 놓고 턴. 손 올리고. 그렇지. 나이스.
오랜만에 오신 영태님의 하얀색 까미노가 먼저 나갑니다. 옆으로 보난자도 나갑니다. 제가 타던 퓨마는 진글라이더로 갔고, 저는 진글라이더에서 새것 같은 중고 퓨마를 다시 구매했습니다.
바람이 바뀌었네. 가볼게요. 일로 가야 되네. 바람이 확실히 씨.
저 브이에이치에프는 뭐예요? 무슨 약자입니까?
비박, 하이크, 플라이, ginglider 모임.
어디 계세요? 지금 안 보여요.
바람이 특이하네.
오늘 주 풍향은 남동풍인데 바람이 지금은 돌고 있습니다.
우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최고 고도는 이천, 비행시간은 두 시간 오십 분, 주흘산을 두 번 찍고 착륙장까지는 못 갔습니다. 쌀쌀한 겨울 초반에 엄청난 하루를 보냈습니다.
정기님 확인했어요. 안전하게 내리세요.
제 밑으로 정진님이 볼레로를 타고 계신데 동쪽 착륙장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진님 올리면 밥산데 앞에 끝에 올라갈 거야. 그 앞에 나가야 돼, 정진님 빨리. 그 앞에 땅, 능선 끝에 있을 거야.
안 좋은 타이밍에 이륙하셔서 고전을 하시다가 고도를 잃었나 봅니다. 오늘 예보보다 바람이 조금 있긴 하지만 비행하기에는 최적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기온이 영하 일 도, 비행하는 현재는 기온이 육 도 정도였습니다.
한선이 천칠백이에요. 천칠백.
어느 정도 고도를 확보하고 단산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오는 동안에 모든 잔여를 패스하고 단산 앞쪽 열바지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아이고, 일부러 그래. 서진이냐?
네, 서진이. 어우, 서진이 스파이어를 멋있었어. 너무 안, 너무 잘해서. 이거 잡으면 올라갈 수 있어.
제 머리 위에 있는 빨간색 까미노는 임경민 선수입니다. 비행 참 잘합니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서진이 착륙할 때 땅 아, 네. 서진이도 지금 일부러 내리고 있어요, 저쪽에. 동편에.
ginglider 총판에서의 모임인 브이에이치에프, 우측엔 레드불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날개의 사이즈는 전과 같은 X small 사이즈입니다.
저는 다시 방향을 바꿔서 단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온이 차가워서 그렇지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저희 팀들 다 떠서 같이 계신가요? 동쪽에 계셔서 그런지 무전이 확인이 안 되네요.
제 고도는 거짐 이천이 됐고 제 머리 위로 경민 선수는 이천이백이 넘습니다. 열선 장갑을 끼고 있는 손이 얼기 시작했습니다. 더 잡는 것은 의미 없어 보입니다. 저는 여기저기 다니다가 삼형제봉 앞쪽으로 왔습니다. 삼형제봉 앞쪽으로 안테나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저 안테나를 고정하는 와이어 선만 열한 개가 넘습니다. 하필 열이 잘 잡히는 곳에 세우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어쩌다 바람이 소강 상태라 이륙장보다 낮은 고도로 능선에 있습니다. 여유롭게 셀카 촬영도 해봤습니다.
현재 고도는 천이백육십, 주흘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람은 남남동. 어우, 추워라. 아무것도 없네, 어떡해. 저기가 이륙장입니다. 운달산, 성주봉, 주흘산. 바람이 남남동이라서 고도를 확보해야 착륙장까지 갈 수 있어요. 엑시시 트랙이 꺼졌는데 일단 고도를 확보해야 되니까. 저기 조령산, 아, 조령산, 백화산.
춥네요. 추워.
어디선가 헬기 소리가 납니다.
경민이는 어디니? 산불 감시탑에 헬기 있습니다. 산불 감시탑에 헬기 조심. 저기 헬기가 물을 나르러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울산입니다. 와, 어디까지 갔다 온 거야? 지금 기체가 하나, 둘, 세 개가 더 보이네요. 대단들하네요. 아이고, 손 시려라. 대단들합니다. 대단들해. 이 추운데.
우후, 우후. 가봅시다.
산불감시탑 근처에서 회원분들의 서클링을 구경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잠시 또 셀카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산불 감시탑 상공에 있고 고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무전이 끊겨서 들어와요.
경민이는 주울산 두 번 찍고 왔어요. 얼른 가세요.
아, 진짜로?
고프로가 비행 중에 충전되지 않아서 중간중간 끊깁니다. 이해 바랍니다.
찍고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주흘산 두 번째 찍으러 왔습니다. 자꾸 내몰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두 번째로 찍으러 왔어요. 오는 건 쉬운데 아마 가는 게 쉽지 않을 수도. 능선을 따라 쭉. 특이합니다.
결국 착륙장을 한 이백 미터 남겨놓고 못 갔습니다.
고도 오십이 모자라네.